កូនចូលមកទីនេះចូលមកថ្វាយបង្គំទ្រង់ចេញពីចិននិងក្តីអំណរព្រះបន្ទូលទ្រង់ឲ្យចិនកូនសែនត្រេកអរទ្រង់ផ្ដល់ក្តីសង្ឃឹមព្រះអង្គអើយសូមទ្រង់យាងគង់នៅក្នុងចិត្តខ្ញុំដឹកនាំខ្ញុំឲ្យមានសេរីផ្លាស់ប្ដូរជីវិតកូនឲ្យដើរលើផ្លូវថ្មីផ្លូវនៃសេចក្តីសុចរិតពួកយើងរួមគ្នាសរសើរព្រះថ្វាយសិរីល្អដល់ទ្រង់ស្រែកអធិដ្ឋានឲ្យព្រះវិញ្ញាណគង់នៅនឹងប្រទានពរព្រះអង្គអើយសូមទ្រង់បំពេញចិត្តទូលបង្គំទាំងព្រលឹងហើយនឹងប្រាជ្ញាគ្រប់ពេលវេលាសូមទ្រង់គង់ថែរក្សាកូនពីសេចក្តីល្ងងព្រះអង្គអើយសូមទ្រង់យាងគង់នៅក្នុងចិត្តខ្ញុំដឹកនាំខ្ញុំឲ្យមានសេរីផ្លាស់ប្ដូរជីវិតកូនឲ្យដើរលើផ្លូវថ្មីផ្លូវនៃសេចក្តីសុចរិតពួកយើងរួមគ្នាសរសើរព្រះ
សូមនាំខ្ញុំ
ព្រះថ្វាយសិរីល្អដល់ទ្រង់ស្រែកអធិដ្ឋានឲ្យព្រះវិញ្ញាណគង់នៅនឹងប្រទានពរព្រះអង្គអើយសូមទ្រង់បំពេញ ចិត្តទូលបង្គំទាំងព្រលឹងហើយនឹងប្រាជ្ញា ក្រុមពេលវេលាសូមទ្រង់គង់ថែរក្សាកូនពីសេចក្តីល្បួង។
캄보디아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우리 한국어 공부 열심히 해야죠.
네. 아, 선생님, 머리 아파요.
네?
오늘은 공부하지 말고 놀아요.
시끄러워, 공부해.
넌 맨날 잠만 자잖아.
아, 싸우지 말아요. 좋아요. 오늘은 조금 특별한 공부를 해볼게요. 오늘은 우리 의정부 제일교회에서 제일의 밤을 해요. 제일의 밤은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드리며 예수님께 드리는 축하 행사예요. 오늘 한국말로 된 연극을 볼 건데 우리 친구들 여태까지 한국어 공부 열심히 했으니까 다 알아들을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재밌게 같이 연극 봐요.
네.
네, 오, 예, 공부 안 한다.
어, 예, 공부 안 한다.
지금부터 이천여 년 전 이스라엘과 온 유럽은 로마의 지배와 복종에 시달리고 있었다. 그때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 곧 구원자를 기다리고 있었다. 이 이야기는 그 당시 태어나셨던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이다.
음, 오늘은 유난히도 날씨가 좋구만.
밤이 되고 추우니까 고양이 더 그리우시는군. 자네는 어떤가?
나도 고양이 그립지. 그럴 땐, 그럴 땐 하늘을 봐. 저기 저 분수저 좀 보게나.
어디? 이상한데 정말 그것?
이야, 굉장히 그거 팔구만 와지해 같아?
어? 저건 뭐지?
무슨
오, 가까운
무서워하지 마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보루에 매어 있는 아기를 버리니 이것이 족이니라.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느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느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우리들이 그토록 기다리던 메시아가 오는 오늘 오는 구나. 우리 어서 베들레헴으로 가서 우리 구주께 경배하세나.
가자.
목자들이 빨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놓인 아기 예수를 찾아보고 천사가 자기들에게 이 아기에 대하여 말한 것을 전하니 듣는 자가 다 목자들이 그들에게 말한 것들을 놀랍게 여기더라. 목자들이 이 아기 예수를 만나보고 듣고 본 모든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돌아가니라.
이 복의 박사들 저 표를 보게나. 저 표 그지 이상하네?
어디? 음, 정말 아니 바꾼.
저 별은 분명 하나님의 계시요. 갑시다. 저 별을 따라가면 오랫동안 기다린 이스라엘의 왕을 보게 될 것이요.
왕에게 드릴 귀한 선물도 쟁여 갑시다.
왕이시여, 동파에서 박사들이 왔나이다.
무슨 일이야?
저희들은 동방에서 박사들이옵니다. 하늘에 큰 별이 가리키는 것을 보고 왔나이다.
유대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십니까?
뭐? 유대인의 왕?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것이냐? 내가 유대의 왕이니라. 어디에 또 왕이 있단 말이야? 너희들이 만일 찾아내거든 나에게 또 알려줘. 나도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네, 그렇게 하겠나이다.
여봐라.
네, 전하.
오늘부로 각 마을을 돌아다니며 두 살 이하의 아이는 무조건 죽여라.
네, 알겠습니다.
저 별이 이 집 앞에 서 있네?
어서 들어가 봅시다. 우리는 동방의 박사들이요 하늘의 큰 별을 보고 왔나이다.
어서 들어오시지요.
우리 왕께 선물을 올립니다.
왕 중에 왕께 황금을 드립니다.
가장 높은 제사, 제사장께 유향을 드립니다.
회생의 왕께 몰약을 드립니다.
박사들이여, 헤롯에게 가지 말고 집으로 돌아가라. 헤롯이 아기 예수를 죽이려고 거짓으로 말했노라.
당신들에게 하느님의 보호가 있기를.
저희들 가세요.
이에 헤롯이 박사들에게 속은 줄 알고 심히 노하여 사람을 보내어 베들레헴과 그 모든 지경 안에 있는 사내 아이를 두 살부터 그 아래로 다 죽이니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라마에서 슬퍼하며 크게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니 라헬이 그 자식을 위하여 애곡하는 것이라.
헤렘시 아기를 죽이라니 일어나 아기와 마리아를 데리고 애굽으로 가라. 내가 다시 가서 돌아올 때까지 거기 있으라.
그로부터 삼십 년 후
내가 이 땅에 온 것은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함이다. 너희는 가서 보고들을 이 모든 것들을 사람들에게 전하여라.
여러분, 연극 잘 봤나요?
네, 잘 봤어요. 선생님, 잘 찼어요.
아니요, 다 봤어요. 예수님 한국말 잘해요. 예수님 한국 사람이에요?
아, 거봐, 잘 안 봤죠? 여러분, 예수님은 한국 사람도 아니고 캄보디아 사람도 아니에요. 그렇지만 모든 사람들을 만나러 오셨어요. 여러분은 한국에 와서 예수님을 알게 되었으니까 여러분의 고향에 돌아가면 여러분의 친구들에게 이 이야기를 꼭 전해주어요. 그럴 수 있죠?
네, 알겠습니다.
네,
다 같이 마지막에 인사해요. 예수님이 마지막. 네. 네, 우리 캄보디아 팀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네. 주간 야간 근무로 그 참여가 다 같은 참여가 어려웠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삼십 명의 이 캄보디아 청년들이 모두 함께 연습을 열심히 했다고 합니다. 너무 감사하고 또 앞서 해설을 하신 분도 우리 캄보디아 청년분이라고 하네요. 너무